안녕하세요. 전국의 분양 현장을 다녀와서 알려드리는 태부부TV입니다. 요즘은 서울에서 아파트 한 채 마련하려면 매매가가 어느 정도인지는 알고 계시죠? 거기다 강남이라면 더더욱 진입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 것도 아시죠? 그래서 요즘에는 소형 아파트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1, 2인 가구가 아파트에 들어가기에는 너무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원룸은 너무 좁고 그래서 주거형 오피스텔인 아파텔을 많이들 찾는다고 해요. 거기다 그냥 아파텔이 아닌 하이엔드 아파텔과 같은 경우는 호텔 같은 시스템을 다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인기가 더욱 높다고 해요. 또한 청약통장이 필요 없고 원하는 층과 호실을 선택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위치가 좋은 아파텔은 많이들 선호를 하고 있으세요. 아파텔은 전월세도 맞추기 쉬우면서 상업지역에 많이 짓다 보니 생활 인프라부터 주로 역세권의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접근성이 뛰어나 인기가 높아서 신혼부부나 1인 가구가 비교적 가격이 비싼 아파트보다는 아파텔을 선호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 서울 서초구 서초동에 위치해 있으면서 3호선인 남부터미널 역세권인 더그로우 서초 아파텔입니다. 이곳은 25년 4월 입주를 앞두고 있어 바로 입주를 원하시는 분들께는 더욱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들며 이번에 파격적인 조건으로 계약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투자를 하려는 분들께도 더할 나위 없는 부동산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더그로우 서초 아파텔의 사업 개요부터 주변 입지, 그리고 분양가와 계약 조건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 중 중간에 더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면 위 번호로 언제든 편하게 연락을 주시고 방문 예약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도 위 번호로 편하게 전화 주세요. 참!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더그로우 서초 아파텔은 서울시 서초구 서초동 1584-7번지 1원에 짓고 있는 주거형 오피스텔, 일명 아파텔로 지하 7층부터 지상 19층 총 221실의 오피스텔 및 부대시설을 짓고 있습니다. 입주는 25년 4월로 예정되었으니 바로 입주를 할 수 있다는 장점과 전월세로 투자를 하시는 투자자분들께도 바로 수익을 볼 수 있어 좋은 것 같습니다. 공급되는 타입은 A부터 F타입까지 총 6가지 타입으로 나뉘며 각 타입별로 알아보면 A타입은 68호실, B타입 85호실, C타입 34호실, D타입 16호실, E타입 17호실, F타입 한 호실로 공급을 한다고 하며 E타입과 F타입을 제외한 나머지 타입은 방 2개, 거실, 주방, 욕실 1개로 3bay 구조로 설계를 하였으며 E타입은 방 1개, 거실, 주방, 욕실 1개로 2bay 구조로 설계를 하였습니다. 이런 하이엔드 아파텔이 일반 주택인 아파트와의 차이점은 옵션 부분에서 많이 차이가 나는데요. 아파트에 세를 얻으시던 매매를 하시게 된다면 냉장고부터 세탁기 등 필수 가전제품을 사야 돼서 추가 비용이 발생을 하지만 더그로우 서초 같은 하이엔드 아파텔은 빌트인 냉장고부터 김치냉장고, 식기세척기, 인덕션, 오븐 겸 전자레인지, 세탁기, 건조기, 에어컨 2대와 에어드레서, 슈드레서 등 TV를 제외한 생활 필수 가전제품이 풀 옵션으로 포함이 되기 때문에 몸과 식기류, 옷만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풀옵션뿐 아니라 지하에는 각 세대당 창고를 제공을 하기 때문에 야외용품을 보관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더욱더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더그로우 서초는 하이엔드 아파텔이라는 수식에 맞게 최상층에는 피트니스 클럽, private shower room, 실내 스카이 라운지가 있으며 루프탑에는 infinity pool, rooftop private pool, rooftop sky lounge 등 정말 호텔 같은 커뮤니티 시설을 만들었으며 이뿐 아니라 호텔처럼 비서, valet, 조식, 세탁, pet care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상상해 보세요. 내 집이지만 호텔 같은 서비스와 커뮤니티를 누릴 수 있다니 정말 삶의 질이 높아질 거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신가요? 아무리 하이엔드 아파텔이라고 해도 시설만 좋고 접근성이 불편하다면 아무 소용이 없겠죠? 하지만 더그로우 서초는 대로변에 붙어 있어 접근성이 용이하며 많은 생활 인프라가 이미 형성이 되어 있으며 주변으로 신규 프리미엄 주거 상품 공급 활성화로 주거 환경이 많이 개선 중에 있습니다. 직주 근접을 많이 따지는데요. 그중 특히 대중교통을 많이 신경을 쓰시지요. 더그로우 서초는 3호선 남부터미널역이 약 400m 거리에 있어 도보로 5분 정도인 역세권의 자리를 잡고 있어서 2호선인 교대역까지 한 정거장이기 때문에 강남 및 역삼, 삼성역까지 빠르게 이동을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남부순환로, 경부고속도로가 인접하여 자가용을 이용한 출퇴근이 아주 용이하겠습니다. 하이엔드 아파텔이면서 호텔 같은 서비스를 다 누리고 교통 환경까지 너무 좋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신가요? 거기다 모든 인프라가 다 갖춰져 있는 강남 생활권이기 때문에 생활하는 데에는 너무 좋다고 느껴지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계약 조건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선착순으로 계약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원하는 층과 호실이 있다면 바로 잡아가실 수 있으세요. 계약금은 10%로 계약을 하실 수 있고 중도금은 50% 무이자로 진행을 해요. 잔금은 40%입니다. 거기다 지금 계약을 하시면 분양가의 8%를 payback하는 조건으로 변경이 되었기 때문에 8% 할인된 금액으로 분양을 받으신다고 생각하시면 편하겠어요. 자세한 사항은 위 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현장에서 총괄로 담당하시는 분이 친절히 설명을 도와드릴 테니 편한 시간에 전화 주세요. 호텔처럼 하이엔드 주거 생활을 보장받을 수 있으면서 루프탑에는 수영장까지, 거기다 역세권이기 때문에 직주 근접으로 아주 편한 교통환경, 강남 생활권으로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모두 누릴 수 있는 더그로우 서초에 거주 혹은 투자를 해보시는 것은 어떠신가요? 8% payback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8% 할인받아 하이엔드 오피스텔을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를 잡아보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꼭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